유명한 거 거의 다 써봤습니다. 다 써봤는데 살아남은 거 이 세 가지뿐이에요. 실리스카 오인트먼트 크림. 한 사 일 전에 평소처럼 세안을 하고 크림 앰플 같은 걸 막 발랐어요. 피부가 화상 입은 것 마냥 막 따갑고 미치겠더라고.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그날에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딱 이거 하나만 발라줬습니다. 다음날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다 가라앉고 불타는 느낌은 당연히 사라지더라고요. 물론 사 일이 지난 지금은 완전 백 퍼센트 괜찮아졌습니다. 나는 압출을 주기적으로 받아서 피부에 상처가 많다. 그리고 피부 장벽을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어줄 필요성이 있는 문제성 피부, 피부가 아픈 사람들, 그런 분들은 정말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이거 하나만 발라보세요. 하나만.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비파이브 멀티 리페어 크림. 사실상 뷰티 유튜버분들 영상을 보면은 재생크림 목록에 팔십 퍼센트 이상은 들어가 있어요. 이게 그만큼 거의 모든 사람 입맛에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바르고 나면 일단 피부가 되게 편안하거든요. 그리고 또 촉촉해지는 느낌도 듭니다. 피부 장벽이 무너지신 분들, 피부가 아프신 분들, 여드름 압출 자주 하시는 분들, 피부 컨디션 올릴 수 있게 데일리로 맨날 맨날 쓸 수 있는 크림을 찾는다 싶으신 분들은 이거 강추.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육오 크림. 수분은 메말라 가고 관리를 좀 소홀하게 해주면서 피부 장벽이 무너지고, 그러면 여드름도 조금씩 나고 건조하고 홍조도 좀 올라오겠죠, 피부에. 그럴 때 저녁에 이 제품을 완전 과하다 싶을 정도로 범벅을 해놓고 자면은 다음날 피부 컨디션이 진짜 다릅니다. 추천 피부 타입 대상은 좀 메말라 있는 편이다, 피부가 수시로 계속 건조하다, 그러면 저녁에는 이 에스트라 장벽 크림이나 아니면 라로슈포제 같은 걸 구매해서 사용하세요.